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시편 이십구 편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라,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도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렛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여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여 여호와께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여 레바논과 시론으로부터 샤론으로부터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리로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영광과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만을 찬송하기 원합니다. 오늘 주님의 이름과 그 능력을 온전히 찬양하며 기쁨으로 감격하여 영광 돌릴 수 있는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이름에 영광 받으시기 합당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이십구 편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영광, 그 능력을 찬송하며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기서 권능 있는 자들이라는 것은 권력과 세력가를 얘기합니다. 말하자면 권리를 주장할 수 있으며 행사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은 자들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바로 이런 자들은 세상의 권세자들이 할 수 있지요. 세상의 권력자들, 세력가들, 그 권리를 주장할 만한 그러한 많은 능력을 가진 자들아, 사람 중에서도 높임을 받고 있으며 권세의 자리와 권좌에 앉아있는 자리, 자리에 있는 자들까지도 어떻게 하라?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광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빛나고 아름다운 영광, 영예, 또 신령스러운 또 성스러운 빛 또는 왕의 은덕을 높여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 왕되심, 그리고 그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 그 신령스러운 빛, 그 빛을, 그 왕의 위엄을, 왕의 은덕을 찬양하며 또 그의 능력이라고 그랬습니다. 능력은 무엇입니까? 이를 감당해낼 수 있는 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감당하시는 힘, 그의 빛, 그의 신령한, 그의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돌리고 돌릴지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영광을 돌려야 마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데 있어서 그 영광이 왜 마땅하냐? 그 권세와 그 권세가들이나 모든 능력을 가진 자들이 왜 하나님 앞에 영광과 권세를, 능력을 돌려야 마땅한, 마땅한가? 왜일까요? 그 권세마저도 하나님 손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세상에 높음이 없는 것처럼 여기며 아주 교만하고 고개를 빳빳이 들면서 세상 위에 자기 같은 자가 없는 것처럼 여겨 그렇게 교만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교만마저도 하나님 앞엔 부질없는 것이지요. 온전히 그 하나님 앞에, 그 위엄 앞에, 그 은덕 앞에 우리는 영광을 돌리며 그 이름에 합당한 예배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절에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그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 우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지요. 그 이름의 영광은 어떠한 이름입니까? 그 하나님은 모든 세계 위에 스스로 계신 자예요. 나는 여호와다. 내 이름은 여호와인데 그 이름의 뜻은 스스로 계신 자다. 너희에게 있어서 만든 자가 아니요 만들어진 자가 아니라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자다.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그의 영광은 무한하신 영광이죠.
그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냥 영광이세요. 그러한 영광의 자리에 계신 자세요. 그분을 어떤 분이에요? 자존자, 스스로 계신 자. 또 그 하나님은 어떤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까? 지혜와 능력. 이 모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창조자, 그리고 그 창조하신 것을 지금도 여전히 보존하시고 통치하시고, 그 통치하심에 있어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은 무한하시며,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 가운데에 운행하심이 충만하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침이 되고 밤이 되는 게 정확하게 오잖아요. 그리고 겨울이 오면 또 봄이 오고 사계가 너무나 확실하게 운행되어지잖아요. 그뿐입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사람이 오고 감도 하나님의 이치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하늘의 별들도 해와 달들도 그 하나님의 지으신 세계 앞에 질서 있게 그대로 순종하고 복종하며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세계예요. 그런데 산에 가서 나무를 봐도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아니 사백 년, 오백 년 동안 아름들을 다 이루고 있고, 그 두께와 그 높이의 위엄을 탁 자태를 뽐내고 있는데, 그 모든 자태의 뽐내맘에 세계의 첫째 하나님께서 있으라 했을 때에 우주 만물이 다 생겨났다 생각했을 때 그 하나님의 높으심과 깊으심과 넓으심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에게 있어서는 무엇만 할 수 있느냐? 바로 이 높고 깊으신 넓으신 하나님의 위엄을 영광스럽게 여기고 찬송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영광을 돌리는 것에 있어서 이 피조세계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데, 이 영광과 능력을 돌린다라는 의미가 어떤 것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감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원래 기독교 문화권은 이 모든 문화에 속한 사람들이 thank you, 말하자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러한 말이 입에 담고 살아가는 문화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감사합니다, 이 thank you, 이 문화가 늘 이렇게 생활에 이렇게 잘 배어 있는 문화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문화, 이 탈무드에서도 뭐라고 말하냐면 혓바닥에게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그 말에 버릇을 들이기 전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어요. 탈무드에 보면 이스라엘의 가장 유전이 되고 특별히 교훈을 주는 그런 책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혓바닥에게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버릇들이기 전에는 어떤 말도 하지 말아라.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과 그 능력을 찬송한다. 그 이름은, 그 이유는, 그의 의미는 뭐냐? 감사합니다. 누구 앞에? 오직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도, 또 사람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감사할 줄 모르는 것은 금수만도 못한 자입니다. 은혜를 모르는 자들은 금수만도 못한 자들입니다. 짐승만도 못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받은 이 수많은 은택을 늘 감사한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지음받은 피조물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자녀들도 하나 둘만 낳다 보니까 과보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지 스스로 있는 줄 알고 유아 독존, 자기중심적, 아주 이기심으로 그냥 똘똘 뭉쳐서 살아왔기 때문에 어때요? 도무지 감사를 몰라요. 그저 불평, 불만, 인상 쓰고, 그 다음에 어때요? 진정한 감사가 뭔지도 도무지 모른 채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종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그런 사람들을 볼 때에 하는 말이 있어요. You, thank you. You, thank you. 이런 얘기를 해요. 너 대신 감사. 너 감사 좀 해. 이런 의미예요.
무엇입니까? 감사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이 감사는 더 나아가서 더, 좀 더 하나님 앞에 높여드리는 감사. 사람 앞에도 감사할 정도인데 우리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더 높여서 영광과 능력과 권세를 찬양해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의 자녀들이 해야 할 그러한 가장 기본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데요. 우리가 오늘 하루 종일 그 아버지 앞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과 능력과 권세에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오늘도 감사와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그러면서 온전히 찬송할 수 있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하루 종일 있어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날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내가 승리할 것도 영광으로 할렐루야 찬송하겠지만 이미 나는 승리한 자죠. 왜요? 승리의 하나님, 위엄과 존귀와 영광을 지니신 그 하나님을 내가 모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앞서가시고 내가 그 뒤를 따라가기 때문에 늘 개성가를 부르며 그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는 승전하는 군사가 될 수 있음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렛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가 비가 오려고 한다면 장대비와 같이 그냥 소낙비가 확 해달라면 먼저 뇌성 번개가 꽝꽝 하고 쳐요. 그러면 쿵쿵 하면서 그냥 조금 있다 확 하고 쏟아지지 않습니까? 우리의 하나님의 영광의 하나님이 우렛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아, 우리 하나님의 이 자연 중에 우리 하나님께서 간혹 막 비를 내리실 때, 그 다음에 아주 그냥 햇빛이 찬란하게 빛날 때, 눈이 팍 쏟아질 때, 이렇게 막 어, 자연 속에서 하나님이 강림하셔서 역사하실 때, 참 그럴 때 하나님의 힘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막 갑자기 이 여름 장맛비가 막 쏟아질 때 보면은 굉장히 무서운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막 쏟아지면 어느 정도 쏟아지면 막 도로 위에 물이 막 범람하고 더 나아가가지고 그 위에 하수구가 있는데 하수구에 물이 확 흘러 넘쳐가지고 막 위로 솟구쳐 오르고 그러면서 갑자기 개천이 막 수위가 올라오면 어때요? 어휴, 두렵다. 이야, 참 무섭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하나님의 힘입니다. 이 하나님의 힘 앞에 우리가 무엇해요? 오직 그 이름의 힘, 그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능력 앞에 무엇하는 거예요? 우리는 영광 돌릴 수밖에 없어요. 힘 앞에 우리는 어때요? 막 고꾸라치면서 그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을 찬송할 수밖에 없어요. 높여드릴 수밖에 없어요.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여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그 하나님의 <laughs> 힘과 위엄 앞에 어떻게 해요? 영광과 능력을 돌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 와, 하나님의 능력 찬송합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여 여호와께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여러분, 백향목 같은 경우에 이 키가 한 삼십육 미터 크고 튼튼해가지고 우람해가지고 다만한 그 그냥 힘이 있는 자태를 뽐내면서 또 솟아난 나무들도 번개를 치면서 그 번개 맞아보세요. 팍 하고 그냥 봤더니 그냥 힘이 어딨어요. 팍 꺾이면서 그냥 두두둑 하면서 우리끄면서 팍 쏟아지면서 그냥 가지가 다 부서져가지고 산산조각 나가지고 길을 탁 막아서면서 그냥 힘없이 푹 하고 그냥 쾅 하고 쓰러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떤 위엄을 뽐낸다는 말이에요. 어떤 권세를 뽐낸다는 거예요. 어떤 권세와 세력가들도 어때요? 뽐내고 아주 하늘 높은지 모른 척 그 기고만장해가지고 고개를 빳빳이 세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건강 한번 치시면 끝나는 거예요. 생명을 갖다가 탁 꺾으시면 끝나는 거예요. 자연 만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의 위엄을 뽐내고 자태를 뽐낸다 할지라도 용암이 분출해가지고 확 쏟아 오리켜가지고 그것이 확 뒤덮으면은 그 산의 자태가 어디 갔는지 모르게 싹 불타오르는 거예요. 불도 끌 수가 없어요. 용암에는. 이 손을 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힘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그저 납작 엎드려 그 아버지의 영광과 능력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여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러분, 무엇인가 꺾여가지고 탁 떨어질 때에 특별히 길고 큰 우람한 아름드리 나무가 딱 넘어질 때는 어떻게 넘어져요? 팍 쏟아지는데 그냥 쏟아지면서도 쿵쿵쿵쿵쿵 하면서 쏟아진단 말이에요. 왜? 떨어질 때 힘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지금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하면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레바논과 시룐으로 돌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다. 여기서 그 헬만, 헬몬산, 이스라엘이 있으면 그 이스라엘의 맨 저 위에 헬몬산이 있어요. 헬몬산에서 이렇게 그 빙하, 그 눈산이 촥 녹으면서 물이 철철철철철 내려오면서 요단강으로 흘리면서 그 물이 이제 계속해서 흘러내리거든요. 바로 무엇이냐? 이 생수가 흘러내는 그런 산이에요. 그곳에 그 레바논 산이 오른편에 있어요. 그런데 그곳에 시돈 사람이 있는데 시돈 사람들이 이 에, 어, 헬몬산을 이뤄서 시룐이라 그래요. 시룐. 그래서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도다. 말하자면 헬몬산이든 레바논산이든 어떻게 해요? 그저 힘없이 지축이 쿵쿵쿵쿵쿵쿵 흔들리고 하나님의 뇌성 번개가 치면 아무 힘도 없이 쿵쿵쿵쿵 하고 다 쓰러지고 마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지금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캄캄하고 난 다음에 비구름이 확 덮이고 천둥번개가 칠 때 그 큰 자연이라 할지라도 그 자연마저도 하나님 앞에 속수무책이요. 그 큰 산들, 바다들의 범람함, 그리고 사람이 만들어 놓은 위대한 산물들, 옛적 고전들, 하나님이 치시면 한 방이거든요. 자, 여러분, 우리가 세상이 만들어 놓은 것, 세상이 보기에 크다 하는 것, 하나님 앞에 큰 것이 무엇이 있으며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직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이토록 아름답게 귀하게 찬송하고 있는 다윗을 통해 우리가 깨닫기는 주여 맞습니다.
우리가 늘 교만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를 바라보며 아름답다, 참 귀하다, 능력 있다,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큰 아름드리 나무를 보며 이야, 넌 참 대단하다. 사람이 오고 감을 몇 세대를 거쳐서 이렇게 든든하게 서 있으니 참 대단하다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마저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가운데에는 다 아무것도 아닌 것인 것을 오늘도 깨닫고 우리도 그 위엄과 능력을 계신, 가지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심을, 그 능력과 위엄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큰 백, 배경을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러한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음에 오늘도 감사할 수 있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만 돌립니다. 아버지여, 오늘도 진정한 감사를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혓바닥에 감사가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자연 우주 만물들이 하나님 앞에 부복하며 힘없고 맥없이 사라지고 쓰러지고 아버지 앞에 완전하게 부복하고 복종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의 위엄을 찬송하며 복종하고 그 이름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아버지 앞에 오직 영광과 그 위엄 앞에 감사만 할 수 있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주여, 내 심령 안에 주인으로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